안녕하세요, 앙팡모녀예요.
안녕하세요. 앙팡모녀예요.
구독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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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좋아요. 들어와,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제발.
<laughs> 음식은요, GS25 편의점에서 나온 피자, 편의점 피자라 그래가지고 한입피자 4조에서 나왔어요.
아, 사조에서
하나는 고르곤졸라 피자, 하나는 콤비네이션 피자. 네, 가격은 1,900원이고요. 고르곤졸라의 칼로리는 210칼로리, 그 다음에 콤비네이션 피자의 칼로리는 185칼로리입니다.
어떤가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.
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. 콤비네이션 피자고요.
저는 고르곤졸라 피자입니다.
졸라 피자입니다. 네, 존마탱.
졸라 맛있느나?
<laughs> 존마탱인지 아닌지 한번 먹어볼게요.
<laughs> 네, 한번 먹어볼게요.
일단 저희가 전자레인지에다 이건 돌린 거고요. 엄마가 들고 계신 거는 에어프라이기에다 돌린 거예요.
에어프라이. 아, 안 되네. 아, 빨리빨리 해야지. 이거 다 치즈가 안 늘어나겠어요.
에어프라이는 그러네. 전자레인지도 한번 해볼게요. 됐다. 화덕 피자 같아.
고르곤졸라 그거 비슷해.
저는 개인적으로 에어프라이에 돌린 게 더 맛있는데 엄마 전자레인지 돌린 거 먹어보세요.
그래요?
에어프라이 돌리니까 겉은 바삭해지고 안에는 촉촉하니까 부드러운데? 예, 전자레인지 돌린 거는 살짝 다 눅눅해지는데요?
그래요?
다 전자레인지는 다 눅눅하죠?
에어프라이 맛있다.
에어프라이가 훨씬 나아. 여러분들도 한입피자 드실 때 에어프라이에서 180도에다가 5분 정도만 돌리세요.
맛있는데, 이거.
딱 한 입이다. 귀여워.
딱 맛있다.
두 번째 먹을 거는 콤비네이션 피자예요. 이거는 피자가 치즈가 거의 없고 그냥 다 토핑이네요. 한번 먹고.
냄새는 그럴듯하다.
냄새는 더 이제 피자 같다. 토마토 냄새가 나는데.
이것도 전자레인지죠?
에어프라이.
에어프라이.
이것도.
맛있네.
어떤 게 더 나아요, 엄마는? 고르곤졸라랑.
고르곤졸라.
저도.
너도.
콤비네이션보단 고르곤졸라. 네, 오늘 저희가 한입 피자를 먹어봤는데요.
어땠어요?
저는 고르곤졸라랑 그 콤비네이션 중에 고르곤졸라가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고르곤졸라 저 진짜 맛있어.
네, 네, 저도.
에어프라이 돌린 거 진짜 괜찮은데요?
네, 여러분들도 꼭 에어프라이어에 네, 돌려보세요.
한번 돌려보세요. 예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
안녕.